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4 명장교수의 피파학과. 이번엔 수비하는 법 강의입니다. 수비 여러가지가 있죠. 오프사이드 트랩, 전략 수비, 태클, 뭐 전방 압박. 자, 오늘 여러분들께 다뤄볼 컨텐츠는요, 바로 태클의 중요성입니다. 태클. 자, 태클 타이밍과 태클은 언제 쓰면 좋고 장단점은 무엇인지 제가 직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빼고요. 자, 돌아가면서 할게요. 쿨님이랑 돌아가면서 할게요. 자, 먼저 일단 태클은요, 상대방이 볼이 상대방의 다리와 빠졌을 때 공을 향해서 태클을 해주신 걸 추천합니다. 혹은 정말 상대방의 다리가 아니라 볼을 노리는 방향으로 컨트롤을 해주시고 그 방향 맞춰서 태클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이론을 바탕으로 한번 제가 인게임에서 태클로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 장지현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자, 오늘 경기는 어지간해서는 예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팀 레이팅이 아주 비슷하거든요.
경기 시작합니다. 자, 제가 자연스럽게 공격하다가 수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력차 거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양팀 전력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오늘은 골문 앞에서 누가 결정력을 발휘하느냐, 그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지금부터 한번 볼 내줄게요. 자, 태클은 언제 해야 되는지, 섣불리 하면 안 되고 태클은 사실상 수비의 마지막 카드예요. 지금 감자깡. 그렇지.
자, 일단 주심은 어드밴티지를 선언했고요.
자, 지금 태클이 좀 약간 깊게 들어가가지고 애매했는데 볼이 좀 나왔을 때가 중요합니다.
프레드,
그렇죠. 네, 나이스. 슬라이딩 태클이에요. 이게 방금 슬라이딩 태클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장대일,
자, 박지성 볼 하나 또 줘볼게요.
박지성,
한번 오시겠죠? 그러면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옵니다. 태클은 또 중요한 게 패스를 또 차단할 수 있어요. 자, 밑으로 방금 바로는 못 줬죠?
프레드.
이런 식으로 말이죠. 네. 그러면 약간 라인을 전진을 하기 애매하네. 자꾸 이게 태클로 내 패스 경로를 막네 하면서 이제 방향 전환을 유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자, 밑으로 연결. 자, 갑니다. 자, 지금. 어휴, 아, 이건 정말 잘못된 예입니다.
아, 경기 초반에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네.
부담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네. 볼이 빠졌는데 하면 안 되고 볼을 향해서 해야 됩니다.
선수들은 오늘 경기 주심의 성향을 빨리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이거 제
결국 거친 반칙으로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
네.
유령이 했어요. 유령이. 예, 유령이 했어요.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감자깡.
자, 지금 옐로우 카드까지 나온 상황인데 일단 위치 자체가 상당히 위험한 위치죠.
그렇지. 자, 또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그냥 주고 그냥 네, 이렇게.
173세 최성용
야, 아무도 안 가는 거 싫어? 귀찮나요 다?
나갔습니다. 스로인.
저걸 안 가네.
자, 태클은요 정말 최후의 수단이에요.
프레드, 비에이라,
D 버튼, 전 슛 버튼을 눌러서 전략 수비를 하다가 태클을 한번 해주는데, 아, 이게 자연스럽게 나오라는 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김철,
자, 한번 또 이제 줬어요 그냥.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아, 또 이렇게. 네, 자, 줬어요. 주고 감자깡! 이럴 때 그렇지, 빼낸 거야. 이러면 태클을 통해서 이렇게 단 한 번의 역습이 가능이 됩니다.
막판 드리블 고종수,
네, 아, 아깝습니다.
최범근 수비 제쳤습니다.
그렇죠. 아까비. 불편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가레스 베일,
아, 불판 쇠고기 먹고 싶네. 아, 목 아파. 나 하도 말해가지고. 아, 나 이런다니까.
비에이라,
피파 영상 찍는 날은 항상 이렇게 목이 아파요.
최태욱,
톡? 어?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이런. 자, 앞쪽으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반대 열어줍니다.
가레스 베일,
아, 업사이드 아닌가요? 네.
골키퍼 손쉽게 막아냅니다.
아, 이거 아니야. 네. 태클 타이밍.
프레드,
그렇죠. 네. 뭐 지금 약간 제일 좋은 태클 타이밍은요, 패스를 받을 때,
드브리너,
예, 그때쯤에 이제 패스를 받고 이제 그 볼을 컨트롤 해놓고 진정시키고 있을 때, 그때 건드려주면 아주 좋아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지금이죠. 아, 까비.
패스 좋습니다.
까비. 그렇죠. 네, 나이스. 이겁니다. 이게 슬라이딩 태클이에요. 자, 상대방이 볼을 진정시키고 있을 때 그때가 아주 황금 찬스, 골든타임이에요 그게.
전북의 방패 최진철,
자, 다시 한번 줄게요. 자, 태클을 언제 하는지 기다리세요. 일단 태클은 지금 말 듣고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어우, 미안합니다.
호날두, 태클 들어갔습니다만 어드밴티지
<laughs> 잠깐만, 잠시만요. <laughs> 네. 야, 저거 보고, 야, 시선강탈 뭐야.
열렸습니다. 아, 지금의 속공 상황 침착하지 못했습니다.
시선강탈, 야, 씬스틸러 오지네요.
지금은 결정적인 득점 기회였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네. 구독했는데 떴냐고요?
그렇습니다.
아마 구독했으면 구독 중이라 뜨면은 구독한 거예요, 그냥.
아, 진짜 아쉽습니다. 지금 같은 속공 상황에서 득점이 됐어야 되는데 선수들 집중력이 조금 아쉬워요.
자, 다시 한번 또 뺏겨보겠습니다. 태클을 하시게끔. 네. 그렇죠. 뺏겼어요. 아이고. 뺏겼어요. 자, 자연스럽게 공격 전개하시고 저는 수비하다가 다시 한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태클은 정말 뺏을 수 있고 상대방의 공격을 카트시킬 수 있는데 맥을 끊을 수도 있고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패스를 받지 못하면서 결국 공이 벗어납니다.
그런데 마지막 카드예요. 태클 함부로 낭비했다가는 여러분들 퇴장 다 당합니다.
팀코리아 고종수,
웬만하면 태클을 그렇게 함부로 쓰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뺏겼어요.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자,
호날두,
네, 위험했어요. 지금이죠. 그렇죠. 상대방이 진짜 때릴 것 같은 타이밍 있잖아요. 슈팅, 이건 슈팅 각이다. 이럴 때에,
타임 1분이 주어집니다.
네, 뺏겼어요. 일부러. 자, 한번 봅시다. 태클만 쭉 볼게요. 태클만, 자, 알짜배기로. 자, 갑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패스하죠. 어디다 패스할 것인지, 그리고 그 패스하는 것이 맞다라면 그쪽에 몸을 날려서 발을 뻗어서 패스를 차단시킬 수도 있는 게 태클이에요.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슬라이딩 태클.
자, 그렇죠. 네, 여기 가지 못하게 한 번씩 이렇게 견제해도 돼요.
파트릭 비에이라.
약간 오버워치로 따지면은 이제 빠르게 쿨 타임이 돌아가는 스킬이라고 할까요? 한 번씩 견제를 해주는 거야.
아, 패스 좋네요.
그렇죠. 여기 접잖아. 이렇게 때릴 수 있어. 이러면 감자깡!
잘 넘겼습니다.
그렇지.
네, 좋은 패스입니다.
이렇게 태클하는 겁니다. 보셨죠, 여러분들? 또 와요. 아, 이거 잘못했다. 이건 잘못했다.
네, 반칙이죠.
아, 이거 오버했다. 마지막 카드인데 사실 슬라이딩 태클은 제가 너무 이렇게
이 반칙에 대해서 경고장이 발급됩니다.
네, 심판이 뭐 냉정하네요.
남발했네요. 그러니까 대기하고 있다가 아, 진짜 이거는 너무 골과 가까운 슈팅이다 라고 느낄 때 해줘야 돼요.
옐로 카드까지 나옵니다. 네, 저 선수 이제부터는 플레이가 약간 위축이 될 것 같습니다.
팅.
아, 살짝 벗어납니다.
위험했다.
지금 프리킥 위치가 아주 좋았는데 아쉽군요.
기도하네요.
그렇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지금 가까운 위치였기 때문에 프리킥 득점 확률이 상당히 높았거든요.
톡.
아쉬운 기회였습니다.
아, 차버리면 안 돼요.
주심이 깃발을 앞으로 뻗습니다. 골킥.
자, 골킥. 네. 뺏겨줘야죠. 네, 나이스, 오케이. 자, 뺏겼습니다. 자, 또 자연스럽게 공격 전개를 할 거예요, 상대방이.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패.
그렇죠. 아, 이거 잘못했어요. 야, 퇴장이다, 얘는.
분위기 경고를 받은 선수에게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아, 바로 퇴장이네. 아, 공을 건드렸어야 되는데.
경고를 받은 선수인데요.
태클, 슬라이딩 태클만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자, 경고 누적입니다. 퇴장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리에 카드가 있었던 것을 잊었나요?
그렇죠. 이런 거죠. 네. 아, 방금도 슬라이딩 태클 눌렀었는데,
치명적인 상황이 됐습니다.
네, 걷어내네요. 일단.
드브리너,
그러다 보니까 약간 과욕이. 나이스! 슬라이딩 태클. 그러니까 이렇게 상대방의 공격을 계속 막아내기만 해도 상대방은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받는 거죠.
호날두,
자, 호날두.
브래드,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네, 앞쪽으로. 좋은 패스예요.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여기서.
좋은 기회.
아, 접진 않네요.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네.
포스트 맞고 다시 필드로 떨어집니다.
네. 골포스트. 아니고 막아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자, 코너킥 올려줍니다. 헤딩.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패스 연결 좋아요. 네.
풍운아, 이천수,
자, 내줄게요. 그냥 또 내주고.
가레스 베일, 후반부 패스 좋은데요.
자, 여기서 또 자연스럽게 또. 자, 무실점 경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레드,
클린 시트라고 한대요, 여러분들.
김두현,
네, 이건 가까이 붙기만 해도 이렇게 됐네요.
차범근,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강한 태클인데요.
뺏겼고. 어디 줄까? 여기서 한번 접겠죠. 예, 한번 견제를 한번 해주는 거야. 슬라이딩으로. 그렇죠. 아, 네, 나이스, 오케이.
케빈 드브리너
안 돼요! 이럴 때 써야 되는데, 아, 늦었다.
잘 들어갑니다.
아, 지금 좀 더 붙었어야 되는데, 아, 아깝네요.
팀의 어드밴티지를 잘 살렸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수적 우위를 잘 살리면서 넣은 골이죠.
아, 무실점 하려 했는데 조금 분하긴 합니다.
네, 주장 완장이 빛날 수 있는 멋진 골입니다.
에이씨!
그렇습니다. 야, 주장으로서 책임감을 다한 이런 득점이죠.
아유씨!
팀 분위기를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예. 저만의 기침하는 방법이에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예.
자, 측면으로. 아, 아까비. 다시 한번 측면입니다.
경기장 넓겠습니다. 측면으로 또다시 수비를 뚫어내면서 멋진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네, 올려준대요. 헤딩! 아, 뭐해! 아유!
자, 이 장면은 이 장면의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 막아야지!
아주 멋진 골이었습니다.
눈깔 똑바로 뜨고 해!
공기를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했습니다.
아, 잘 안 들렸나봐요. 선수들이 잘 안 들린 것 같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들으라고, 들으라고. 예,
특히 얼리 크로스 자체가 매우 좋았습니다. 이 크로스의 뭐 속도, 높낮이 이상적이었어요.
들리지? 아이고, 아이고.
공중전을 잘 펼쳤습니다.
아, 나 이런.
과감한 헤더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자, 여러분들 슬라이딩 태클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지.
네, 머리를 잘 써야 축구를 이길 수 있어요.
아까 성공했던 거 좋은 기억만 갖고 가세요.
헤딩이 됐던 또 지혜로운 플레이가 됐던 간에요.
<laughs> 동상 캡처감.
이번에는 옐로우 카드입니다. 뭐 다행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보면 몇몇 선수들이 이성을 좀 잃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측면으로. 아, 이성을 잃어간대요.
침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나이스. 이렇게 견제를 해주는 거야. 근데 남발하면 안 돼요. 그렇지. 나이스. 뺏었어요. 네. 때린다.
저 인터셉트로 압박을 벗어날 수 있겠는데요.
나이스.
박지성,
자,
이천수,
뺏겨야죠. 네, 나이스.
프레드,
운명장. 그렇지. 나이스. 살짝 건드렸고요. 아, 지금 넘어지면 안 되는데.
파트릭 비에이라,
아, 좋은 패스. 막았어요. 그렇지. 이게 슬라이딩 태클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런 슬라이딩 태클 하나가 골을 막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써야겠죠?
디코리아 이천수, 차범근,
차범근.
이천수,
자, 1분 남았습니다. 솔직히 슬라이딩 태클로 좀 카드 많이 받았는데 최후에 쓰는 수단으로 여러분들
인저리 타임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수비하다가 슬라이딩 태클로 막아준다면은, 아유씨!
그대로 때렸어요. 들어갑니다. 상대팀 퇴장 때문에 수적으로 우위에 있었는데 그것을 전술적으로 잘 활용했군요.
아이 뭐해! 아이 눈깔 똑바로 뜨고 헤딩해야지.
그렇습니다. 역시 축구는 한 명만 빠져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나오죠.
축구화 신었으면 축구를 해야지.
그렇죠.
네, 그런 어드밴티지를 잘 살렸습니다.
뭐하고 있어?
완벽하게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와!
승리의 쐐기골.
나가 그냥!
네, 뭐 이렇게 되면.
아이 다 끝나!
팀이 경기 종료를 선언합니다.
아이 안해.
최종 스코어는 3대0.
아, 제가 또 흥분을 했나요? 자, 아무튼 네, 여러분들 재미를 위해서 이런 거니까 네, 생각을 해주시고, 자, 명장의 피파온라인4 슬라이딩 태클 하는 법 수비 강의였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채널 고정!